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연보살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은 이제 손님들이 점사를 보러 오시잖아요.
네.
이제 어느 날 어떤 손님이 왔어요. 왔는데 그 손님 딱 앉자마자 하는 말이 굿하라는 말 빼고 다 해주세요 이러는 거야.
어,
근데 내가 그랬지. 그러면 보살님, 그러면 우리 같은 무당이, 그죠?
네.
신령님이 이야기 하시는데 꼭 해야 될 입장이 되면 해야지, 그죠?
네.
어떻게 손님 입맛대로 해줘, 무당이, 그죠?
네.
근데 했지, 보살님이 시킨 대로 저는 대답하는 그런 무속인이 아닙니다 했지. 할 일이 있으면 해야 되는 것이고, 저는 할아버지가 시킨 대로 이야기를 해줄 뿐이고, 보살님이 하기 싫으면 굿을 안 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굿 안 한다고 죽는 건 아니잖아.
네.
근데 이제 그 보살님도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게 아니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더니 점사를 이제 보게 됐어. 점사를 보다 보니까 난 그 보살님이 그런 이유가 있는 거야. 내가 이제 보살님 집에는 우리가 왜 칠성 칠성 하잖아요.
네.
칠성 조상이잖아요. 그죠? 그럼 칠성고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 너는 칠성고에 네 조상이 묵겠다. 어떻게 보면 칠성고에 묵겠다는 건 조상이 한이 많고 원이 많다는 거야.
네.
한이 많고 원이 많으니까 그거 고라는 건 묶여 있는 거잖아.
네.
원 안 진다는 거거든. 그게 이제 조상이 묶여 있다는 거거든. 제가 옛날에 그런 말씀 드렸을 거야. 칠성고에 묶여 있고 조상이 한이 많고 원이 많으면 아이러니하게도 자손이 분명히 한 많고 원 많다. 그 조상 그 흉내를 낸다. 그러면 조상도 우리가 기도할 적에 조상하고 같이 하잖아.
네.
기도를 하면서 그 한 많고 원 많은 조상님을 풀어내면 본인의 한이 풀리고 본인의 원한이 풀리고 본인한테 재수가 온다. 그 이야기를 제가 말씀 들어보셨죠?
네.
그렇듯이 그 이제 그 보살님은 제가 이제 점사를 봤을 적에 우리가 칠성줄이 센 사람하고 신줄이 센 사람 틀립니다.
네. 음,
어떤 사람 이러거든. 보살님 집에는 사만세존으로 윗대 할매가 공을 많이 들이셨습니다. 그런 집이 있단 말이야.
네.
그런 할머니가 내려오세요. 그러면 뭐라는지 압니까? 옛날에 안 빌었던 조상 있어요? 이란다. 있지. 왜 없어? 우리 할매는 안 빌었다 크더라. 우리 아버지가 들으니까. 왜 없어? 근데 물론 저희 때는 빌었겠지. 근데 그냥 옛날에 물 떠다고 빌은 거 하고, 옛날 호산 선생님이 그랬지. 옛날엔 절간이 멀어서 정말 요즘엔 차만 타면 절간을 가잖아요. 그죠?
네.
하지만 옛날 그때 그 시절에는 농사를 짓고 살다 보고 또 교통이 안 좋잖아.
그렇죠.
또 절이 다 진짜 꼼꼼한 데 있었다고. 뭐 길이 좋노 뭐가 좋노. 거기를 한번 가려면 정말로 암자 같은 데 가려면은 정말 마음을 먹고 가야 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에다가 이 조상신을 모셔놓고 집에서 이제 기도를 하고 집에서 제를 지내고 그렇게 옛날에는 그런 이제 조상신을 막 그래서 많이 모셨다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즘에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지금은 차만 타면 가니까. 그러면은 아까 이제 이야기가 이제 조금 약간 옆으로 벗어났는데 그 손님이 점사를 이제 제가 치니까 그 손님은 그냥 빌었던 조상이 아니더라고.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조상님을 모셔놓고 표적을 지어놓고 빌었더란 말이야. 그러니까 딱 하는 말, 저희 할머니께서 무당이셨다.
어, 음,
근데 자기 할머니가 무당이셨는데 그러면은 이 생각을 하잖아. 할머니가 그 무당이셔 많이 비셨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밑에 자손은 잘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 자기 집안 아버지도 못 살았고 자기도 못 산다 이거지. 그래서 이걸 믿고 싶지 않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그랬지. 그러면 점 왜 치러 왔습니까? 내가 물어봤지 내가. 답답하니까 치러 온 거 아니야.
네,
근데 이제 무당 앞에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니까 나는 내가 이제 직업인 입장에서 나는 기분 나쁜 거지. 왜? 신들은요 정말 싫어하는 게 있어요. 뭘 싫어하는 줄 아세요? 테스트하는 거, 의심하는 거.
음,
신들은 싫어합니다. 그런 거. 왜냐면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낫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이야기가 이제 갑자기 이쪽으로 왔는데 이게 이제 손님들을 보다 보면은 조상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조상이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은 또 신이 없는 사람 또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죠? 조상이 있으면 조상이 도수받으면 다 조상신 아니야.
네, 네,
그죠? 누구나 자기를 보호해주는 신은 수호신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그 나를 보호해주는 그 신이 나의 조상이다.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무당은 다 있다 했지요.
그렇죠.
있어요. 베트남 가도 조상님은 모셔놨고, 중국을 가도 조상님을 모셔놨고, 일본에도 다 조상님을 모셔놨어요. 우리나라도 옛날 그런 풍습이 있었고, 왜 그러면 조상님이라는 그 존재가 자손한테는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다 나라마다 말은 안 통해도 다 그렇게 제단을 모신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세월이 바뀌어가지고 요즘은 조상님보다는 저도 성당을 다녔지만은 하나님, 예수님, 성모 마리아님, 부처님 이렇게 찾지요. <laughs> 어떻게 보면은 신령님이 우리 산신 할아버지가 토신이잖아.
네,
우리 본래 우리 신앙이라고 다 그렇게 옛날 제사 지내고 모시고 살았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종교에 대한 반발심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하느님도 어차피 다 잘 살자고 가르치는 거잖아.
네,
부처님도 착하게 살라고 가르치는 것이고. 하지만 이제 일단 제일 가까이 하느님 부처님보다는 이제 내가 무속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내 조상이 제일 가깝더라 이거지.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오면은 이해를 전혀 못 하신 분이 있어요. 그때마다 제가 그 손님한테 이야기를 드려요. 제가 뭐든지 저는 급하게 가지는 않거든요. 왜? 모든 건 내가 좋아야 돼.
기도라는 것도 내가 하고 싶어야 하는 것이고, 하지만 몰라서 못하는 분이 있거든요.
네.
또 어떤 게 있냐면은 대부분 또 보면 있죠. 그런 분들 보면 있지. 대부분 못 사는 사람 많아요.
그쵸.
이런 거 모르고 사는. 왜냐면 진짜로 잘 사는 분들 의외로 있죠. 대기업의 사모님들, 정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알게 모르게 정말 많이 빕니다.
굿 엄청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해요. 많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 왜냐면 효과가 없으면 그분들이 안 하거든. 자기들이 여유가 되니까 하지만 민간인들은 있잖아. 기도할 시간도 없다 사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가야 돼. 먹고 살다 보니까 또 여유 있게 기도도 못하고 또 기도하려고 하면 차비라도 들잖아. 그것도 작은 돈 아니잖아요. 그죠? 또 있다 보면은 뭐 그래서 뭐 돈 있으면 굿도 하고 다 하잖아.
그쵸.
하지만 또 그런 행위를 하고 싶어도 정말 당장 등록금 맞춰야 되고 당장 내일 집세 맞춰야 되고 그러면 사실 하기 힘들거든요. 하기 힘든데 그래도 도연보살 이야기를 해줘요. 그분은 뭐 굿하는 그런 거 빼고 다 이야기하라 했지만 왜? 귀가 뚫리라고. 왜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낙서물에도 바위가 뚫린다 했거든.
네.
그러면은 무조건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 손님들 이야기를 해요. 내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조상님도 안 보이고 신령님도 안 보이는 거지만, 하지만은 정말로 다 듣고 있고 보고 있다 조상님은. 이제까지 이제 보살님 인생을 보살님 형식대로 살아보셨다면 판판이 안 풀렸다 이거지.
네.
한 번쯤 이 도연보살 말도 들어봐라. 들어보고 기도해보고 안 되면 안 믿으면 되잖아. 안 그래요? 그러니까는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왜? 도연보살한테 또 듣고 다른 점집에 가면, 아 옛날에 어떤 점집에 갔는데 우리 집에 이런 조상님이 계시고 우리 조상님이 어디서 엮여서 내게 안 풀린다는데, 한 번쯤은 또 똑같은 이야기 자꾸 듣다 보면 사람이 한 번쯤 생각도 해지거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야기 자꾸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도연보살은 이제 손님들 이야기를 하죠. 이제 처음에 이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니까 그런 손님들은 왜 돈 있으면 굿도 하고 다 할 수 있잖아.
네.
하지만 굿을 해가지고 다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 절대로. 굿도 할 일은 해야 되지만 그 뒤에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 기도를 정말로 진짜 진심으로 하면 굿 10번보다 나아요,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손님은 뭐 제를 지내더라도 미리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 안 하실 것 같으면 하지 말으라고. 왜? 뒤에 치료를 안 하게 되면 수술 아무리 잘하면 뭐합니까? 뒤에 치료를 잘해야 돼요. 그래야 수술 효과가 있는 거지. 그거하고 똑같아요. 재야와 기도의 상관성이란 것은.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모르고 정말로 이제 기도에서 종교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도연보살 얘기해요. 일단 처음에는 우리 신랑님이 이야기해. 구경 오너라. 왜? 처음부터 종교가 너무 어렵게 있잖아요. 조상님이 어렵게 다가오면 안 된다 생각해요. 일단은 구경 그냥 오라고. 그냥 와서 보라고. 그러면 엄마 처음에는 이 조상이란 거는 보이지 않게 이 핏줄이 땡긴다 하잖아. 그죠?
네.
정말로 맞는 거는요, 저절로 내 마음이 우러나져요. 쏟아지게 돼 있다고. 진실은.
그러면은 자기 조상님이 다 이렇게 도연보살 점을 치러 올 적에도 본인은 혼자 답답해서 왔다 생각이 들지만 도연보살이 볼 적에는 다 그 집 조상님을 싣고 온단 말이야. 도연보살한테. 도연보살 할아버지 계실 거잖아. 그죠?
네.
다 인연이 돼서 오는 거거든. 길을 가르쳐 주라고. 방법을 가르쳐 주라고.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으면 나쁜 일을 피해가는 방법. 어디에 막혀 있다면 그걸 뚫을 수 있는 방법. 또 그 사람이 자기 사주에 복을 받는데 복을 못 찾아 먹을 때는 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 그걸 가르쳐 주라고 도연보살 때 그 집 조상님 밀어넣는 거거든. 그러니까 도연보살은 그걸 알기 때문에 이제 이해를 시킬 적에 일단은 산에 와서 구경해라. 눈으로 봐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잠을 안 자고 기도를 하는지. 그럼 오다 보면 이제요. 이제 기도를 하면 얼마나 효과가 있다고 산신기도의 효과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할 필요가 없고 저는 이야기 안 해요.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왜? 정말로 많은 신도님들이 상사 기도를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기도를 하러 오시면은 처음에 이제 왜 내가 눈으로 보니까 눈이 떨어지는 거잖아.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면은 신도님들 서로 이야기를 듣는다고. 나 이렇게 성불 봤어요. 내가 기도를 했는데 우리 애가 이렇게 좋아졌어요. 막 그런 이야기 듣다 보면은 아, 진짜 신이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 또 상사 신도님들 많은 걸 보잖아요. 그죠? 눈으로도 보고 꿈으로도 보고 꿈에서 선몽도 조상님 주시고 그것들이요 믿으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믿으라고. 조상님 있다는 거 믿고 네가 기도를 해라. 그러면 이제 그거 하다 보면 귀가 뚫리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기도의 맛이 뭐냐, 이제 성불이 오기 시작하면 이제 정말 신기하거든. 이제 소원이 이루어지니까 그때부터 이제 기도가 막 되는 거야.
네.
막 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제 재수가 오는 거예요, 그게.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빨리 되는 분들이 계시고 좀 늦게 되는 분의 차이는 조상이 많이 막혀 있다든지 조상이 많이 엮여 있다든지 고에 그런 분들 좀 늦고 조금 조상에서 많이 빌어서 다만 지금 현재 잠깐 막힌 분들 좀 조상이 업적이 두껍지 않다든지 그런 분들은 빨리 이제 성불, 기도 성불이 오는 거죠.
오니까.
그래서 오늘은 도연보살이 손님 이야기를 처음에 했지만은 조상님이 정말 계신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지금 정말 답답하고 힘드신 분들 지금 많잖아요.
네.
많으신데 본인 의지대로 자기가 사셔서 지금까지는 막 그렇게 사셨는데 뭐가 잘 안 되신다 하실 때는 이제 기도도 한번 해보시라고. 산신기도도. 왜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살았을 때 뭐가 안 될 때는 남의 말도 한 번쯤 들어봐야 돼요.
그쵸.
들어봐가지고 아니면 안 믿으면 되잖아.
음.
그죠?
네.
그래서 그걸 갖다 막 벽만 치고 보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 도연보살이 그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조상 없는 자손은 없다. 그리고 조상님이 제일 나를 가까이서 보살선생님 이야기하시다 팔은 안은 굽는다고 나를 살린다. 그래서 제일 가까운 나를 지켜주는 신은 조상님이다. 조상님이 신령님이신 거고 조상님이고 신령님이다. 그래서 제가 도연보살 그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